안녕하세요. 목쌤의 오 분 역사 일제강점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을 시작한 일본은 미나미를 조선의 총독으로 삼아 조선을 병참기지로 만들고 내선일체를 내세웁니다. 내선일체란 내는 일본, 선은 조선으로 둘이 일체, 하나라는 뜻입니다. 첫째로 교육령을 개정해 조선인 학교와 일본인 학교를 나누지 않고 하나로 합칩니다. 조선어 과목이 사라지고 모든 수업은 일본어로 하며 일본의 역사만 배우고 학교에선 우리말을 쓰면 혼나게 되었어요. 또 황국 신민 교육을 받게 되는데 당시 학생들이 매일 반복해서 일본어로 배웠던 황국 신민의 서사는 이렇습니다. 일. 우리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입니다. 이. 우리들은 마음을 합하여 덴노, 일왕폐하에게 충의를 다합니다. 둘째로 신사참배를 강요당합니다. 신사란 일본의 문화로 일본 왕실의 조상이나 큰 공로가 있는 일본인을 모신 사당인데 조선인도 의무적으로 참배해야 했습니다. 셋째로 천구백사십 년 이월에 시행된 창씨개명이 있습니다. 창씨개명이란 성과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는 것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조선인이 강제로 일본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일본이 원한 내선일체의 성과는 전쟁을 위한 총동원, 조선인 지원병이었습니다. 친일파 인사들은 자발적으로 일본에 협력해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조선인이 일본인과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 연설하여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내몰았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부터는 학생들을 학도병으로 강제 징용해 미국과의 전쟁에 삼십육만 명의 우리 청소년들이 동원되고 이만이 전사했습니다. 게다가 전시노동동원으로 육십칠만의 조선 남자들을 끌고 가 급여 없는 강제노동을 시킵니다. 하시마섬의 탄광노동은 영화 군함도의 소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칠삼일 부대는 생화학 병기를 개발하기 위해 생체 실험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생체 실험이란 개구리나 쥐를 해부하듯이 사람을 실험도구로 쓴 것입니다. 이보다 더 악랄한 것은 군 위안부로 이십 세 미만의 미성년 여성들을 강제로 끌고 가 성노예로 쓴 것인데 그 수가 무려 이십만에 이른다는 끔찍한 기록이 있습니다.
정신대란 십이 세에서 이십 세 사이에 우리 여성을 공장 근로자로 끌고 간 것인데 이 중에 위안부가 된 경우도 적지 않아 사실상 정신대는 위안부로 불리게 됩니다. 영화 I Can Speak는 현재도 살아계신 위안부 할머니의 아픔을 다룬 영화입니다. 일본은 이렇게 사람들을 끌고 가면서도 우리의 식량과 쇠붙이 등 모든 것을 가져가니 농촌은 황폐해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굶어 죽어갔습니다. 한편 일제가 말살을 했던 우리의 민족 정신을 지키고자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선어학회는 우리의 글의 의미와 가치를 되살려 한글 보급과 한글 사전 편찬에 힘썼습니다. 영화 말모이는 이 조선어 학회를 소재로 만든 영화이지요. 역사학자 신채호는 천구백삼십육 년 감옥에서 생을 마감했지만 그의 저서 조선상고사, 이순신전, 을지문덕전 등은 이 칠펀한 우리 역사를 찾고 우리 역사의 영웅들을 가슴속에 품게 했습니다. 시인들은 우리 민족 정신을 시에 담았습니다. 대표적인 시는 한용운의 님의 침묵, 이육사의 광야, 윤동주의 서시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안타깝게 광복을 얼마 앞두고 죽고 맙니다. 특히 윤동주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일본의 생체 실험으로 죽었다는 주장이 있네요. 김구의 임시정부는 윤봉길의 의거 이후 상하이에서 쫓겨나 천구백사십 년 중국의 충칭으로 옮깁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이 미국과 전쟁을 시작하자 김구의 임시정부는 일본에 대해 선전포고를 합니다. 김구는 한국광복군을 결성하고 좌익진영과 함께 조국 진공, 즉 한반도로 군사를 이끌고 갈 것을 계획합니다. 또한 여운형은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의 패배를 예견하고 국내 조선 건국 동맹을 만듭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십일 미국의 도쿄 대공습 이후 도쿄에 살던 이만의 조선인들이 국내로 들어옵니다. 공장에선 시킨 일을 거부하는 조선인들이 늘어나자 일본은 치안을 더 강화하고 억압했지만 광복은 그렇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